네, 오공주차트룸, 주식을 처음 접하는 주린이들을 위한 차트 공부하는 채널, 차트로 대응하는 오늘의 공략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SG충방입니다. 시총 천이백억 정도 되고요. 흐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거래 한번 터지면서 상향, 그리고 조정하면서 다시 이전 고점 돌파할 때 거래 나와주고, 조정하고 다시 거래 한번 크게 나와주면서 네, 이때 단기 시세 윗꼬리 날 달고 거래는 터졌습니다. 그리고 조정 구간 네, 위아래 이렇게 조정들 거치면서 저점 확인하고 저항선 돌파 시도하다가 밀리고, 그리고 다시 지지라인을 예, 저점을 향상시키면서 상승시키면서 다시 한번 저항선 돌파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요 고점 라인들 있죠. 예, 요 고점 라인들을 지금 돌파를 시도를 막 하고 있습니다. 거래가 최소한 이렇게 한 뭐 구백만 주, 천만 주 정도 나오면서 요 저항선 이천팔백이십 원 뭐 얼마 안 남았죠. 요 지난주에 한번 돌파를 했었는데 여기를 돌파를 강하게 하고 이 윗꼬리를 다 잡고 올라간다면 이전에 고점 삼천백 원 위로도 슈팅이 가능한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건 누군가의 뭐 테마에도 속할 수가 있죠. 예전에 뭐 속했었죠. 네. 그리고 주주 현황 보면 대주주가 오십팔 퍼센트, 아우 많이 갖고 있네요. 예, 핸들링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은 종목. 자, 그 다음에 보해양조, 뭐 술회사죠. 술회사. 이게 왜 올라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전에 거래 터지면서 고점 형성했던 거, 요 부근의 저항선들, 물량들을 다 소화하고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요런 것들 짝꿍댕이 패턴, 뭐 더블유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저점 향상시키면서 저항선 돌파, 또 돌파 시도, 그리고 이번에 돌파를 하고 끝났네요. 요거는 에, 만약에 내일 기회를 시가가 그냥 보합 정도에서 된다면 뭐 천백 원 정도에다 대놓고 사시거나, 아니면 요 천백 원까지 내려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천천히 사 모아서 시세가 크게 이렇게 우리가 한, 어, 구천만 주 이상 거래가 됐었던 적이 있는데요. 이게 한 이삼천만 주 거래가 될 때까지 한번 시세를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리해서 쫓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자, 샘표. 간장 만든 회사죠, 뭐. 예, 간장 말고. 네, 지주회사입니다. 샘표식품의 지주회사. 네, 그리고 뭐 대두 관련 테마. 그리고 요건 시총도 천오백억. 근데 가격은 좀 비싸요. 저 같으면 좀 무중 한번 해주거나 애매분을 해줄 텐데. 자, 요 기업 정보 보시면 대주주가 칠십 퍼센트 갖고 있어요. 안정적입니다. 자, 그럼 삼십 퍼센트 한 오백억 정도 핸들링이 된다면 충분히 시세 낼 수 있는데, 최근에 한 달 전에 시세가 한번 나왔었죠. 네, 요때 거래량 한 사십만 주밖에 안 되지만, 예, 시세 금방 나오는 종목입니다. 자, 저항선 다시 돌파 시도하고 있고요. 오늘 아랫꼬리에서 이렇게 위로 잡아당기는 힘이 좀 있었습니다. 요거 한번 잘 보시고요. 네, 외국인들 뭐 수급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뭐 몇만 주 들어온 건 아니고요. 원래 주가 자체가 좀 비싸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효과가 있어서요. 외국인 수급 삼천 주, 사천 주 적잖은 금액 들어왔고요. 자, 요거 잘 보십시오. 그리고 동양철관, 네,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거래 한번 터졌었고, 저항선 돌파, 조정, 돌파, 조정, 예, 저점 다시 확인, 이번에 다시 저항선 돌파 시도. 이게 상승 추세가 한번 끄, 꺾였습니다. 이렇게 살짝 꺾였는데 그거를 다시 돌리려는, 예, 주가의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요거, 어, 뭐 수급은 그렇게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예, 그리고 대주주 뭐 동국실을 갖고 있는데 크게 많이 갖고 있진 않네요. 자, 요 흐름들 한번 잘 보시고요. 그리고 비슷한, 예, 동양물산 마찬가지로 상승 나온 다음에 하락하다가 저점 잡아놓고 다시 저점을 올리고 이번에 저항선 돌파를 했습니다. 자, 동양물산 외국인이 오늘 특히 독특하게 백만 주를 이걸 왜 샀을까요? 뭐 산 이유가 있을까요? 예, 꽤 적잖은 물량을 샀는데요. 자, 요거 외국인 수급 때문에 저는 백만 주 정도가 들어온 그 수급 때문에 요, 그리고 이 신호, 저항선 돌파하는 신호 때문에 요거를 봤는데요. 이것도 한번 잘 살펴보시고요. 손절 라인 잡는 건 뭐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 뭐 천육백 원 정도 잡고 밀리면 나오고 돌파하면 다시 들어가 보는 소극적인, 예, 보수적인 전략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자, 노루페인트. 자, 상승 후에 박스권 조정 구간, 그리고 저항선 돌파를 음봉으로, 가짜 음봉, 속임수 음봉이죠. 예, 가짜 음봉으로. 이거 다 알고 보면 파란색 음봉이 상승입니다. 그리고 오늘 시세가 좀 나왔는데요. 여기 누군가 정치 테마로 엮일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잠깐 엮였었는데요. 자, 이거 우리나라 페인트 업계 일 위인가요? 얘네가? 일 위인가? 뭐 그런데. 자, 어쨌든 저항선 돌파하면서, 예, 저항선이 우상향으로 가려고 시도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흐름 잘 보시고요. 기관 외국인들 살짝 살짝 사 모았네요. 그리고 대주주, 이것도 탄탄하게 대주주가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갖고 있습니다. 자, 요거 흐름 잘 보시고요. 그리고 자, 요런 종목일 땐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 저항선이 확장이 될 때는 이 밑에 음봉과 양봉의 갭 있죠. 요 갭 사이 뭐 딱 만 원이겠네요. 만 원 정도를 손절 라인 잡으면서, 예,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